어, 그걸 하고 당겨 보니까 조금 더 진짜 광배가 쓰이는 느낌?
네. 진짜 광배가 쓰이는 그지?
평소에는 못 느꼈던 부위가.
네.
어, 아까 전에 팔 뒤로 보냈을 때 아까 전 이 구간에서 이 어깨 앞쪽에 통증이 있었는데 지금은 네, 아무 느낌 안 나요.
네. 여기가 좀, 네, 불편함이 있었고. 네. 어떤 것 때문에?
음, 일단은 익상견갑 조금 있는 것 같고 round shoulder 좀 어깨 말린 것도 있는 것 같고 이 두 가지가 좀 고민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익상견갑, 근데 본인이 잘 모를 텐데, 그 어떤 점에서 익상견갑 있다고 판단된 거예요?
그냥 좀 같이 운동하는 사람이 어깨나 이런 게 좀 말린 것 같다 해서 round shoulder도 좀 많이 생각을 해봤고, 근데 round shoulder 좀 어깨 말린 거니까 혹시 익상견갑도 있지 않을까 해서 좀 네.
네. 네. 네. 아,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열중샷 한번 해볼 텐데, 오른쪽도 가-, 왼쪽 같이 해볼게요. 음, 차이가 좀 있네. 자, 뒤, 이쪽으로 일로 와봐요. 자, 왼손 주먹 쥐고, 자, 오른손 주먹 쥐고. 음, 조금 있긴 하네요. 자, 요 손 내려놓고 주먹 쥐고 한번 올려봐요.
익상견갑이요?
어디까지 올라가나.
어.
오, 지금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사실 조금 뜨긴 하고, 근데 이 정도는 거의 대부분 뜨긴 할 거예요. 자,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근데 지금 이 자세에서 이쪽 회전근개라 해야 되나?
음,
이 어깨 쪽이 조금 아프긴 해요.
음, 여기 아파요?
네.
아, 여기 불편한 게 좀 있고.
이쪽 약간 앞쪽, 이쪽인 것 같아요. 이쪽이 좀 아픈 것 같고 반대쪽.
자, 반대쪽 한번 해볼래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어때요? 여기도 똑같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조금 불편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양쪽 다 그럼 약간 이렇게 떠 있는 상태구나.
네.
하각, 하각 올라가는 건 이쪽이 조금 더 올라간 상태고, 그리고 다시 정면 볼게요. 말리긴 이쪽이 좀 더 말린 것 같고. 자, 좋아요. 불편한 쪽 있어요?
불편하진 않아요.
불편하지 않은? 다시 내려놓고. 어깨가 아프진 않죠?
가, 가슴 누르는 데는 좀
네, 누른 데가 여기 아픈 거지? 오케이. 아, 이거 나시티가 좀 그렇네. 잠깐만요.
아, 저, 아, 간지, 아, 간지러워.
<laughs> 아, 진짜. 모델, 모델 바꿔. 아, 진짜 안 되겠어. 자, 이렇게 만드시고, 이게 중, 자, 여기 잡고, 이 상태로 바깥으로 외회전 해볼게요. 외회전. 외회전. 그치. 살살 할게요, 살살. 그치. 외회전. 혹시 여기 힘 들어가요?
어디 쪽이에요?
여기 제가 손가락 누르는데. 응. 지금 힘 약간 들어오거든?
네.
느껴져요?
네, 좀 느껴져요.
네. 살살 해야 돼, 살살. 여기다가 수건 하나 정도 끼고, 이렇게. 음. 힘 들어가요?
네.
그치. 오케이.
자, 이제 하늘 보고 누워봐요. 자, 이거 전거근 힘 기르는 거거든요. 네. 테스트 먼저 해볼게요. 손 힘 주고 이쪽 내밀어봐요. 제가 누를 테니까 버텨봐요. 음, 이 정도. 자, 내려놓고 반대편 해볼게요. 버텨요. 음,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얘를 꽉 밀어볼게.
네.
이렇게 쭉 하나, 둘, 이렇게 한번 당겨봐요. 자, 얘를 일단 안으로 집어넣고, 그렇지. 이번에는 여기 내밀어 볼게요. 그치. 다시 한번 집어넣고, 좀 더 내밀 수 있나? 조금 더 내밀어 보자. 그치. 그 상태에서 배꼽 잡아놓고 그대로 팔꿈치 밑으로 쭉 눌러요. 누르면서 엉덩이 뒤로 쭉 빼봐요. 겨드랑이 힘 들어가요?
네.
겨드랑이 힘 들어가죠? 자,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내리는데 이제 손 모이거든요. 손 모이지 않게 바깥으로 바깥으로 밀어내면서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치. 자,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이 상태는 유지하는 건가요?
음, 유지하고, 그치. 자, 팔꿈치 사이는 올라와서 팔꿈치 사이는 점점 모으고, 그리고 손 사이는 점점 벌리면서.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기 더 밀어야지. 더 밀고. 자, 여기 뻐근한 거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져요.
느껴져요?
네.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네.
오케이. 자, 이제 내려올게요. 내려가지고 또 이쪽 보고 앉아봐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열중샷 한번 자세를 한번 좀 해볼게요. 자, 이번에 왼손부터 주먹 쥐고 조금만 올라와 볼까요? 지금 아까보다는 확실히 여기가 좀 덜 나오긴 하거든요. 어, 그렇게 많이 안 눌러도 돼. 괜찮아. 테스트하는 거 아니고. 자, 내리고 반대쪽 해볼게요. 반대쪽 하면은 아까보다는 여기가 지금도 이게 좀 들어가긴 하는데 아까보다는 낫거든? 아까는 요렇게 하자마자 여기가 볼록 튀어나왔단 말이야. 근데 지금 많이 들어간 상태인데 전거근 운동만으로 얘가 다 해결될 수는 없어요.
어,
해결될 수 없는데, 근데 혼자서 할 수 있는 전거근 운동 중에서 이 방법이 나쁘지가 않아요.
아,
어때요? 하고 나니까?
어, 아까 전에 팔 뒤로 보냈을 때, 아까 전 이 구간에서 이 어깨 앞쪽에 통증이 있었는데 지금은 네, 아무 느낌 안 나요.
네. 여기가 좀, 네, 불편함이 있었고 아무 느낌 안 나요?
네.
반대쪽은 어때요?
반대쪽은, 반대쪽은 살짝 있긴 한데 아까에 비해서는 많이 줄어들었어요.
네. 아까보다는 많이 줄었어요?
네.
아까는 이렇게 했을 때 바로 이렇게 통증 있었나요?
끝 구간에서 오른쪽은 살짝 있긴 하지만 확실히 개선된 느낌은 나기는 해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한 번만에 좋아질 순 없어, 사실. 아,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 운동할 때 그 불편한 게 있으신다고 들었는데 거기가 어디?
네. 네. 제가 익상견갑이 조금 심해요, 양쪽이.
네.
그리고 round shoulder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어깨 운동할 때 자극 찾기가 조금 어려운 거? 그런 점이 있습니다.
아, 어깨 운동할 때 힘들어요? 아니면 가슴 운동할 때, 등 운동할 때 힘들어요?
어깨 운동할 때 조금 자극 찾기 힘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떤 동작, 동작으로 한번 보여주실래요?
동작이 약간 이렇게 프레스 같은 거 할 때도 뭔가 익상견갑 때문에 조금 더 안 펴진 느낌?
동작으로? 네.
그런 느낌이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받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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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어느 쪽이에요?
오른손잡이라서 근데 양쪽이 조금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양쪽이 조금 더? 한번 저쪽 바라보고 한번 앉아볼래요?
네.
저기 걸터 앉았다. 네, 걸터 앉으시고.
네.
어, 지금 차렷 자세인데도 약간 떠 있거든요? 이 정도 조금 떠 있는데, 자, 왼손 한번 열중샷 한번 해볼래요?
네. 네.
지금 여기 보면은 열중샷 하려고 하자마자 얘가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네.
그리고 주먹 한번 줘보시고 조금만 더 올라볼까? 네, 어, 지금 여기가 많이 뜨는구나. 네, 많이 뜨는, 많이 뜨네.
네.
손가락에 다 들어갈 만큼 뜨고. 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음, 아프지 않은 정도까지만?
통증이 이 정도까지인 것 같아요.
이 정도?
네.
아, 오케이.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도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이 정도?
네.
잠깐만, 여기는 되자마자 여기도 살짝 있고, 조금 더 다시 한번 올려보자. 어, 둘 다, 둘 다 있구나.
네.
잠깐만요. 음, 열중샷 한번 다시 해볼게요. 서로 이쪽이 조금 더 심한 것 같은데 맞아요?
왼쪽이요? 아.
어때요, 본인 느낌은?
저거 왼쪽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면 자, 누워볼게요.
네.
편하게 있으시면 되고.
네.
여기 느껴지시나요? 이 공간?
네, 공간 느껴져요.
공간 느껴져요?
네.
자, 음, 여기가 많이 뜨는구나.
네.
느껴지죠?
네.
이 상태에서 불편한 건 없어요?
그냥 좀 땡긴다는 느낌은 있어요.
땡기는 느낌?
네.
일단 오늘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좀 알려줄게요.
네.
자, 일어나 보시고요.
네.
어깨 가동성이 안 좋으신 분들이 up하고 백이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갔다가 백 하려면 똑 이렇게 떨어져 버리거든.
어,
아니면 되게 조금밖에 못 가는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자, 그 상태에서 해볼게요. Up, back, Back, down.
백.
다시 한번 up, back, down. 자, 그리고 여기서 잡고 백, 다운 한 다음에 팔꿈치 부분을 꽉 누를게요.
음.
꽉 누른 다음에 저기 뭐 동전 하나 떨어져 있거든요. 저거 주우려고 이렇게 한번 몸을 가봐요.
어,
쭉 가다 보면은 이렇게 늘어나는 게 느껴질 거예요.
네.
자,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먼저 대놓고 거기서 어깨 으쓱 으쓱 뒤로 보내고 다운.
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백 잘 안 되거든, 내가 봤을 때도.
네. 어, 네.
그 다음에 여기 팔꿈치를 꽉 눌러놓은 상태에서 자, 다리를 구부려 가지고 여기는 동전을 주스러 가볼게요. 쭉 이렇게. 가슴 부분은 늘어나나요?
네.
여기 늘어나는 게 느껴져요?
네.
그렇죠. 이렇게 스트레치 한번 쭉 해볼게요. 자, 좋아요. 자, 됐어요. 자, 그리고 똑같이 누워봐요. 하늘 보고.
네.
누워서 아까랑 똑같이 주먹 쥐시고 주먹 꽉 쥐고 아, 뽑아볼게요.
네. 네.
자, 뽑아요.
네.
자, 요, 지금 여기 힘 들어가나요? 겨드랑이 쪽에?
네.
힘 들어가고, 이 정도 어때요? 힘들어요?
조금 힘들어요.
자, 올라갔다가 제가 이 힘 버티면서 조금씩 내려가 볼게요. 그렇지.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지금 버텨볼게요. 그렇지. 한 번 더 버텨볼게요. 마지막 한 번 더 버텨볼게요. 지금 힘들어하는 거 있잖아요.
네.
지금 여기가 전거근이거든요.
네.
날개뼈가 이렇게 들려 있을 때, 날개뼈가 들릴 때 얘를 갈비뼈에 딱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네. 어, 네.
자, 그리고 일어나 보시고, 자, 테이블 자세로 먼저 지금 허리가 너무 이렇게 쭉 늘어나지 않게 이 상태에서 배꼽을 안쪽으로 살짝 당겨 볼게요.
네. 네. 네.
그럼 그게 힘 들어가죠.
네.
그리고 가슴뼈도 살짝 닫아주고 어깨에 너무 귀와 너무 붙지 않게 으쓱대지 않게 조심한 다음에 여기 안으로 쑥 넣어볼게요.
네.
얘를 안으로 쭉 넣고 그 다음에 내 손가락 밀어봐요. 쭉 위로. 자, 가까이서 봐봐요. 자, 안으로 날개뼈 모으고 날개뼈 바깥으로 보내면서 얘 좀 더 밀어봐요. 음, 더 밀 수 있을 거야. 그쵸? 다시 한번 쭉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더 밀어봐요.
네.
자, 지금 민 상태에서 겨드랑이 힘 들어오나요?
네.
겨드랑이 힘 들어가죠? 팔꿈치 꽉 누르면서 안으로 밑으로 내려볼게요.
네.
자, 겨드랑이 늘어나는 거 느껴지나요?
네.
자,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쭉 내려볼게요. 이때 손 모이니까 손은 바깥으로 모으고 팔꿈치는 아, 너무 벌어지지 않게 뒤로 쭉 해볼게요.
네. 네. 네.
둘, 다시 한번 뒤로 쭉 보내볼게요. 지금 겨드랑이 힘 들어오죠?
네.
그 찢어지는 느낌 나나요?
네.
좋아요. 자, 그만. 자, 잡아볼게요. 자, 바 잡고 가슴을 자, 배꼽 살짝 잡아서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고 자, 위 흉추 부분을 들면서 그대로 처음 했던 것처럼 이렇게 당겨볼게요.
네. 네. 네.
자, 세 개만 해볼게요. 둘, 셋. 자, 광배근에 힘이 들어오나요?
네.
자, 이번에는 손을 꽉 잡고 바깥으로 뽑으면서 팔꿈치를 멀리 보낸다는 느낌을 가지고 똑같이 해볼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느낌 다른가요?
어, 네.
자, 그만. 처음에 그 어깨 말린 거랑 익상견갑 뭐 얘기를 하셨는데 어땠어요? 지금 하고 나니까?
확실히 어, 이제 날개뼈 스트레칭이라나 이거를 처음 해봤는데 확실히 몸이 등도 그렇고 근육을 먹는 범위가 더 넓어진 것 같고 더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열중샷 자세를 한번 해볼게요. 음, 열중샷 한번 해볼까요? 자, 거기서 주먹 쥐고 왼쪽부터 조금 더 올라와 볼게요. 음, 아까보다 확실하게 이게 줄었거든요?
네. 네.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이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확실히 줄었어요.
오, 네.
조금 더 올려볼까요? 응, 올라가더라도 지금 홈이 거의 없어요.
어, 네, 느껴져요, 저도.
그쵸? 느껴지죠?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응, 여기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는데도 홈이 별로 없죠?
네.
많이, 많이 날개뼈가 붙었다는 뜻이고, 자, 그리고 다시 정면 보고.
어, 어, 네. 어, 그걸 하고 당겨 보니까 조금 더 진짜 광배가 쓰이는 느낌?
네. 진짜 광배가 쓰이는 그게?
평소에는 못 느꼈던 부위가 자극이 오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평소보단 이게 아무래도 제가 운동을 전거근 강화를 좀 시키다 보니까 날개뼈가 좀 더 바깥쪽으로 이렇게 상방, 하방 회전이 좀 더 수월하게 잘 될 거예요.
네.
그전에는 이게 날개뼈가 덜렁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움직였다면 착 붙어가지고 이제 광배, 광배를 끌고 올라가는 거죠.
어, 네.
그래서, 그래서 느낌이 조금 더 바깥쪽으로 잘 오게 되고, 이런 식으로 운동하게 되면 여기 쪽에 많이 두꺼워질 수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괜찮죠?
네, 확실히 많은 범위가 근육이 먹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깨는 어때요? 어깨
어깨는 통증은 없었어요. 더 가벼워진 느낌.
전보다 좀 나아요?
네, 전보다 확실히 가벼운 느낌.
확실히 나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laughs>
<laughs> 네, 운동 한번 또 배우러 한번 가볼게요.
네, 가봅시다.
네.